오늘의 말씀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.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. 아멘. 오늘은 우리들의 힘줄은 무엇인가 라는 말씀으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많이 아팠었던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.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주일에 예배를 못 드렸고 월요일 날에 출근도 못 했었죠. 그때 정말 그 아픈 시간을 지나고 다시 출근을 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는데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몇 년간 그렇게 달려오다 보니 진짜 더 이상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아팠고 내 재정적인 문제도 눈앞에 보였을 때 그냥 모든 게 다 이제 만사가 귀찮더라고요. 그리고 하나님께 그냥 따지고 짜증나고 불평불만만 늘어난 거예요. 아, 하나님 짜증난다고. 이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. 아, 싫다고 싫다고. 아, 그냥 알아서 하시라고. 나 이제 진짜 다 만사 귀찮다고. 아, 짜증난다고. 그렇게 주님께 했었습니다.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저한테 사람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찬양 한 곡을 주시더라고요. 빈들의 마른 풀같이를 주시더라고요. 진짜 제 마음이 완전히 번아웃 돼가지고 진짜 물에 젖은 행주를 정말 짜가지고 물 한 방울 안 나올 만큼 짠 상태, 정말 너무 메마른 상태에 있는 제 상태였습니다. 그때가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짜증났고 그 찬양을 주님께서 주시면서 제가 그 찬양을 부르는데 이 찬양이 이런 느낌, 이거였구나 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 진짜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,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. 진짜 성령 하나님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그 찬양을 부르면서 그 다음날 어떤 분의 설교를 듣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네가 내 사랑을 끊을 수 있을 것 같냐? 못해. 어디 한번 해봐. 네가 나한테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? 못해. 라고 하시면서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양 부르시더라고요. 제가 그렇죠. 그러면서 주님께 저도 고백을 했죠. 그 전날에 이미 고백을 했었죠. 그 메마른 상태에서도 결국 주님, 내가 어딜 도망가겠습니까, 주님? 결국은 내가 어딜 도망가고 피해 피해도 결론은 예수님께 도달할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인데, 결국 내 현실은 예수님이신데, 그렇게 하나하나 주님께서 응답하시면서 제 영혼을 만져가시더라고요. 언제 다 됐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주님이 회복을 시키시더라고요. 차근차근 한 번에 딱 하시는 게 아니라. 그걸 통해서 제가 하나 본 것은 누군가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. 신앙의 바벨탑이라고. 내가 지난 몇 년간 주님께 순종하고 부르짖고 찬양하고 없는 형편에서도 주님을 붙잡고 감사해하며 광야교회를 꾸준히 지키고 그 일자리를 정말 꾸준히 지켰는데 그게 내가 병들고 내가 재정적으로 어려우니까 결국은 버티다 버티다 한계점에 도달했을 때 와르르 다 무너지더라고요. 정말 후 불면 날아가는 진짜 보잘것없는 신앙처럼 내 믿음이, 내 신앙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그냥 다 날아가 먼지처럼 사라지더라고요. 내 신앙의 바벨탑이, 내 그 질긴 힘줄, 내 신앙의 실력, 내가 쌓아왔던 내 신앙의 실력, 이게 내 믿음이고 내 실력이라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그 질긴 힘줄을 그냥 끊어버리시더라고요. 정말 완전히. 그리고 주님이 깨닫게 하신 것이 네 신앙의 실력 믿지 마라. 네 거 날아가는 먼지다. 내 반석에 세워. 나를 의지해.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는 말을 항상 듣고 그리고 나도 의지한다 말했는데 그 의지한다는 것이 이제서야 깨달아지더라고요. 아, 주님이 내 것을 다 끊어내고 내 걸 다 무너뜨리고 나서 진짜 성령님밖에는 없다. 구할 분이 예수님밖에 없다. 도와주세요 했을 때 아, 그제서야 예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더라고요. 내 거는 무너지고 내 실력은 무너지지만 주님의 변하지 않는 진리, 반석, 주님의 말씀, 주님의 약속, 그거는 변하지 않는다. 그거는 무너지지 않는다. 그러니 그거를 붙잡고 그 반석을 세우라는 거예요. 주님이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 사랑한다 고백하고 주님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주님을 의지합니다. 주님을 신뢰합니다. 주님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 고백이 세월이 지날수록 정말로 정금같이 되어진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